여기에다 스마트팜을 큼직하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민재 씨 같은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뭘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고 어디다 얘기해야 될지 몰라. 직을 하면 억대 농부가 될 거다.
자네 아들도 농협 여기 청년농부 사관학교에 입학시켜봐. 뭐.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백향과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농부 김민재입니다. 패션 후르츠라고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Passion fruit라고도 하고 패션 후르츠라고도 하고.
Passion fruit.
ペッションフルチュ。
백향과는 수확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이게 떨어지면 이렇게 줍는 게 수확이에요. 껍질이 단단해서 생각보다 단단하거든요. 떨어져도 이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백향과는 땅에다가 그냥 심어도 잘 자라요. 그런데 포트에다가 이렇게 재배하는 이유는 흙이 깨끗하기 때문에 잡초가 자라질 않아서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어요. 제가 게으르기 때문에 <laughs> 잡초를 뽑는 거를 싫어하거든요. 속은 이렇게 생겼는데 개구리 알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씨 자체를 먹는 과일이고요. 그냥 수저로 이렇게 파셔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습니다. <laughs> 냉동 백향과도 있는데 이렇게 백향과가 호광성 식물이기 때문에 햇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열매도 잘 익고 통풍도 잘 되고 해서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보면서 농약을 안 쳤는데도 불구하고 총채나 응애를 많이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이거 가지치기도 그냥 한번 해주면은 오랫동안 손 안 대도 되고, 제가 딸기 농사도 짓고 있는데 딸기 농사에 비해서는 되게 손이 많이 안 가는 작물인 것 같아요. 일단 맛의 매력에 빠졌고, 그 다음에 둘째는 백향과를 택배로 보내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택배로 보내서 내가 만든 온라인을 쇼핑몰을 가지고 운영을 하면 고부가 가치를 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향과씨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쇼핑몰을 만들기도 했고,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지금 현재 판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어릴 적에 아버지 직업을 소개할 때 저희 아버지는 농부예요 라고 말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는 농부가 되겠다는 생각은 못했었거든요. 컴퓨터를 좀 잘하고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컴퓨터를 전공했는데, 아버지가 계속 이어오신 일을 내가 배워서 더 잘 해내면 그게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또 하게 됐어요. 농사를 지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나서 그럼 내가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 막막했어요. 아버지가 지은 벽농사를 똑같이 따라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일단 농사를 지으려면 뭔가를 배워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기 때문에 그럼 내가 어디서 배워야 되는가 생각하다가 청년농부 사관학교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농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지만 청년농부사관학교를 가서 농부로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성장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었고요. 그렇게 배운 것들이 지금 농사를 지으면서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청년농부사관학교에 가려고 하는데요. 패키지 제작을 새로 해가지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박스 담아봤습니다.
농업만 하시는 분들은 애로사항이 있죠. 이게 첫 번째가 외로워요. 이 외로워. 내가 가는 방향이 맞는지를 몰라. 그래서 저희 그 창업농지원센터는 그런 진짜 외롭고 힘든 여정을 가시는 분들한테 같이 손잡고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교수님, 이게 이번에 디자인된 패키지 나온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갖고 와봤는데
그 처음에 설계했던 거하고 칼라는 잘 나왔어. 인재 상태도 좋아요. 네. 인지도 제고라 그러는데 인지도가 올라가고 고급스러워지면 돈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다.
<laughs>
돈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 많이 받을 수 있고 온라인 판로의 시대가 지금 열렸기 때문에 그 판로를 통해서 나만의 판로를 구축을 하면 정말 남부럽지 않은 억대 농부가 될 거다.
네.
그 길이 멀지 않았고 반드시 달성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창업농지원센터가 있으니까 끝까지 저희가 같이 갈 테니까 하여튼 우리를 믿고 가면 억대 농부가 되도록 꼭 하겠다. 그 이외에도 언제든지 궁금하시는 사항이 있으면 할 수 있는 한은 최대한으로 답변을 드려서 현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백향과 말고도 딸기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2022년에 시범 사업을 받아가지고 새롭게 딸기 농사를 짓게 되었어요. 이 시설 짓는 데만 해도 1억이 들었어요. 시골이다 보니까 인터넷이 잘 안 들어와가지고 비용을 많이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설치를 해서 스마트팜을 할 계획입니다.
야, 싹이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네 또 싹이.
저희 아버님이십니다. 벼농사를 지셨고요.
그 전에는 혼자 맨날 일하다가 도와주니까 헐 낫지요.
옛날에는 전혀 말을 하지 않았는데 농사를 지니까 이야기거리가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뭐 달라지는 거는 뭐 맨날 싸우는 거지 뭐. <laughs> 나 때는 이렇게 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그렇게 했느냐. <clears throat> 그 약 실험이고. 여기 있잖아. 이제 여기 있잖아 여기. 배워가지고 좀 뭐 농사에 대해서 좀 뭘 알아야 농사짓지 뭐 무턱대고 <laughs> 농사지 가지고서는 안 되니까. 그 젊은 사람들만 보면은 청년농부 사관학교 들어가서 배워가지고서 농사 지라고 많이 얘기해 주죠. 현재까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잘 하고 있고 뭐 앞으로도 잘 하겠죠. 뭐.
여기가 땅이 2,700평이거든요. 대규모로 스마트팜을 지어서 딸기와 백향과를 연동으로 큼직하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리스펙!
네, 백향과 청을 담그려고 합니다. 옆에 계신 분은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laughs> 요리에 일가견이 있으셔서. <laughs>
뭐 처음엔 좀 걱정도 많이 했죠. 그 농협의 청년농부 사관학교 졸업하고 하면서 여기에다가 마음을 쏟는 것 같더라고요. 혼자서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가고 그런 걸 보면서 한 해 한 해가 아이가 달라진다는 거를 절실히 느끼면서 기특하죠.
맛이 나요. 근데 맛은 괜찮은데? 뒷맛은 깔끔하고 좋은데?
거기 가서 다니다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하다 보면은 내가 뭘 해야 될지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번 추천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은 생각 같아. 그렇게 도움을 많이 주면 좋지.
해요. 요새는 뭐 삽 들고 농사 짓는 게 아니고 뭐 스마트팜으로다가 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힘도 안 들고 저런 직장 생활 하는 것보다는 그냥 농사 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네 아들도 농협에 여기 청년농부 사관학교에 입학시켜봐 한번.